최근에 그런 부동산 문제가 어디서 생겼냐? 저는 정책에 대한 신뢰 결여라고 생각됩니다.
음,
이런 말이 있죠. 시장을 이기는 정부는 없다라는 얘기도 있고, 정부 정책에 어긋나는 시장도 존재할 수 없다.
음.
그럼 합리적인 한은 정부가 시장을 통제할 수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부동산 가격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엄청난 권한을 가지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뭐 금융정책, 조세정책, 뭐 온갖 정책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책을 집행을 할 때, 아, 진짜 이번에는 제대로 막나 보다, 가지고 있으면 손해보겠다 라고 들면은 집 안 사겠죠. 있는 사람이 팔겠죠.
근데 지금까지 그런 걸 못 내놓은 건가요?
오히려 반대죠.
어,
자꾸 더 사요. 그러니까 그 풍선 효과라고 불리기도 하죠. 근본은 정책에 대한 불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부동산 백지 신탁 얘기를 한 겁니다. 저도 뭐 경기도라고 하는 그 책임, 행정 책임을 맡고 있는데, 저는 집 하나밖에 없긴 하지만 좀 심리적으로 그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집값이 떨어지는 정책 하고 싶지 않은 측면이 있습니다.
음, 음.
아니, 그거 하나 가지고 있는데도 이익도 특별히 없지만 대중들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집값이 오를까 내릴까 예측이 제일 중요한데, 정책 결정을 하는 사람들이 집을 여러 개 가지고 있다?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다? 근데 안 팔려고 한다? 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집값이 오르겠다는 강력한 사인이죠.
오르겠구나. 그렇죠.
그리고 본질적으로 만약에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정책 결정에 영향을 줄 수가 있으면 아무래도 집값이 오르는 쪽으로 마음이 가기 마련입니다. 일단 예를 들면 고위공직자가 되기 위해서는 주식의 경우에는 보유가 금지돼요.
음.
예를 들면 팔든지 맡겨서 일정 기간 내에 그 중립적 위원회가 판단해서 팔든지 처분하면 그에 따르라.
그렇죠. 그게 백지신탁이죠.
백지신탁이죠.
음,
사실상 보유를 금지하는 거죠. 저도 도지사가 된 다음에 사실은 저는 평생 주식을 <laughs> 부업으로 해왔던 사람인데,
어,
저도 100% 다 매각했고요. 국내에 어떤 주식도 갖지 말라는 결정을 통보받았어요. 어떤 주식도.
음.
경기도와 관계되어 있지 않더라도.
예, 예.
그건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부동산의 경우는?
부동산의 경우는 더 영향을 미치기가 쉽죠.
그럼 어떻게 한다는 거죠?
고위공직자가 되기 위해서는 일정 기준은 이제 합의로 정하면 되고요. 그 이상의 직책이 되기 위해서는, 직책을 맡기 위해서는 실주거용이나 필수적인 부동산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뭐 가족들이 무슨 영업을 하고 있는 상가의 부지라든지 이런 거, 이런 필수적인 걸 뺀 나머지 투자 또는 투기용 부동산은 일정 기간 내에 팔든지 아니면 백지 신탁을 해서 위원회에서 처분 여부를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게, 부동산에 대해서 혜택을 받을 수 없게 만들어주는 거죠.
음, 음, 음.
이렇게 하면 부동산 정책 자체를 오르는 쪽으로 베팅할 필요가 없어지죠.
그래서 부동산 정책이 매우 중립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이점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이 정책 결정에 대해서 대중들이 신뢰를 갖게 되죠.
네.
그래서 정책을 잘 만드는 거는 전 나름대로 보면 잘 만들어 왔다고 봐요.
음.
그런데 대중들이 안 믿는다는 거죠. 믿게 만들어야 된다. 그런데 지금 청와대에서 1가구 1주택 이상 실거주용 1가구에는 1주택 외에는 팔아라 라고 하는데 안 팔잖아요.
네. 네.
그 국회의원들도 2주택 이상 팔기로 각서를 썼다는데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알 수가 없는데 안 팔았을 가능성이 많죠.
아직 안 팔고 있죠. 음.
결국은 정책 결정에 참여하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값이 올라서 이익을 볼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게 100% 확실한데 그 단계에서 아무리 좋은 정책을 만든들 그 정책을 믿을 리가 없죠.
음.
출발이 정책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다. 그 중에 하나는 부동산에 대해서 그 소유를 제한하는, 고위공직을 하려면 고위공직을 하시고 그냥 부동산에서 돈 버시려면 사업을 하시고, 두 가지 다 하려니까 생기는 문제죠.
알겠습니다. 음. 음.
지금 일단은 방향을 잘 잡은 것 같아요. 다주택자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겠다.
음.
이제 지금은 주로 종부세 강화 얘기만 나오는데요. 종부세만 가지고는 되지 않을 거고, 일단은 소유와 그러니까 이게 과연 투자 수단이냐, 투기 수단이냐, 아니면 주거용이냐.
음.
주택은 기본적으로 주거용이어야 되거든요. 주거용 외에 가지고 있는, 즉 1가구 1주택이라도 주거용이 아니라 투자용으로 가지고 있는 데 대해서는요, 취득이나 아니면 유지나 처분할 때 생기는 이익들, 부담들을 최대한 늘리고 이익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음. <clears throat>
우리가 생활 필수품에 대해서는 세금을 많이 깎아주는데 사치품이라든지 투자 자산에 대해서는 세금이 많지 않습니까? 집도 마찬가지죠. 집도 명확하게 실제 거주용일 경우에는 자꾸 부담을 자꾸 늘리지 말고, 비싸다고 자꾸 부담 늘리고 그러지 말고요. 여러 개를 가지고 있어서 이거를 돈벌이용으로 가지고 있을 때에는 그에 대해서 금융 지원도 제한하고, 예를 들면 돈을 못 빌리게 해야죠.
음. 음. 예, 예.
또는 보유세를 많이 올려서 부담을 늘리고, <clears throat> 양도에서 생기는 이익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불로소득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중과세를 해야 되는데, 현재는 오히려 임대주택 사업자들에 대해서 혜택을 조금만 준 게 아니고 취득세도 깎아주고 보유세도 깎아주고 양도세도 깎아주고 집 사기 쉽도록 대출도 일반 주택에 비해서 2배 가까이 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시장의 집이 다 매점 매석되고 있는 꼴입니다.
음. 혜택을 줘왔죠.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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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한마디로 지금 기존에 부여되어 있는 임대사업자에 대한 각종 혜택을 철폐하라?
철폐하는 게 당연하고요.
음,
근데 문제는 이제 지금 당장 하면 반발이 있으니까, 예, 이게 정책이 책상에서 나오면 그런 문제가 생겨요. 근데 저는 이걸 제안을 하는데 지금 당장 하면 안 됩니다. 그럼 계속 가지고 있겠죠.
음,
언젠가 정책이 발하기를 기대하면서 <laughs> 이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목표를 정해서 6개월 후에는 얼마를 풀고 1년 후에는 얼마를 풀고 얼마 뒤에는 다 없애고 중과세한다 라고 이 로드맵을 명확하게 해주면 미리 팔 수 있겠죠.
네, 네.
탈출구를 만들어주되 과세나 부담 제한을 강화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음. 근데 이게 좀 거슬러 가보면 박근혜 정부 때는 빚내서 집 사라 이런 정책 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별로 안 올랐잖아요.
그때는 안 오를 거라고 믿은 거죠, 대중들이.
아무튼 그러고 나서 이제 문재인 정부로 가면서 그 정책들 잘못됐다. 그러니까 대출을 규제하기 시작을 하고 그러면서 임대사업자 등록하면 혜택 주는 건 그 시점에 시작이 됐거든요.
네. 그게 이제 임대사업자를 양성화한다고 한 일이었어요.
예, 예.
사실은
그게 사실은 엇박자를 일으킨 거 아니에요?
아니 임대사업자를 양성화할 필요가 없이 우리나라는 모든 실질적 수입에 대해서 과세를 하게 돼 있습니다.
예.
등록을 하든 안 하든 세금, <laughs> 이익을 보면 세금을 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관리를 좀 편하게 하겠다. 등록한 사람들을 늘리겠다.
음.
그러니까 등록 안 하고 임대사업하는 사람들 등록시키겠다고 하면서 양성화의 명분으로 매점 매석을 하도록 지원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출발이 저는 잘못됐다고 좀 보는 거죠. 근데 이제라도 좀 바로 잡아야 되고요.
음. 근데 정책 시행한 지가 불과 몇 년 안 된 정책을 갑자기 이렇게 되돌리면 소급 적용 뭐 불가의 원칙 등등 해서 온갖 저항이 나오지 않겠어요?
정부의 갑작스런 정책 변경으로 그 갑작스런 이익을 보기도 하고요. 이거는 손해를 보게 하는 것은 아니고 이익을 줄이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수인 가능하다고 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갑자기 시행하면 안 되고요.
음흠.
탈출할 기회를 줘야 된다라는 거죠.
단계적으로. 네.
지금도 탈출할 기회를 주기만 하면 그들이 받던 혜택에다가 집값 또는 집값 상승에 따른 이익은 상당히 많기 때문에 탈출할 기회만 주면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각종 중과세. 이거는 무슨 투기와의 전쟁을 위해 하는 정책이 아니라 경제 정의 차원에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정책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냥 집은 투자 투기 수단이 아니고 주거 수단이다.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거를 정말 집이 필요한 사람들이 사지 못하게 자꾸 매집을 하니까 또 매집을 정부에서 도와준 꼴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음.
이미 이 과정을 통해서 너무 많은 이익을 챙겼습니다.
그러니까요.
평가이익을. 그래서 조금 그 평가이익이 좀 줄어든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
예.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 들어서도 내놓는 정책들을 보면 뭐 갭 투자를 못하게 한다고 건드리는 게 대출의 제한을 뭐 몇 프로를 몇 프로로 몇 프로를 몇 프로로 어찌 보면 무슨 요즘 왜 법 기술이란 말이 통용하던데 무슨 정책 기술 부리는 것 같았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이재명 지사도 말했듯이 그런 정책 하나 내놓을 때마다 시장에서 이른바 꾼들은 에이 저거 갖고 잡히나?
네.
또 사야지 뭐 이런 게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오히려 대출 규제를 하니까 현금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게 됐다고 그래요.
예, 예.
예. 어쨌든 그런 문제들이 있고요.
저는 우리가 이제 신축 주택을 공급할 때 저는 공공기관들이 만드는 공공택지에는 중산층도 예를 들어 30년, 50년 이렇게 살 수 있는 30몇 평짜리 이런 임대주택을 지어야 됩니다. 이게 막 그렇습니다.
공공장기 임대주택. 그죠.
그런데 지금 많이 안 지려고 하거든요.
음,
예, 저는 경기도시공사 같은 경우는 많이 짓고 싶은데 규제 때문에 못 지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풀어주고 신규 택지에서 지어지는 아파트들은 기본적으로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애가 어릴 때는 20평, 아이들 자라면 30평, 나중에 한 40평 가까이 되는 중산층용 아파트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일단 수요가 줄어들 것이고요.
예. 이름을 붙이자면 뭐가 되는 거예요?
장기 공공임대주택입니다.
그것의 대폭 확충이죠.
그렇습니다. 그 임대주택의 질을 올려줘야 돼요.
자, 3기 신도시 하기로 한 거, 우리 문재인 정부는 100%, 뭐 100% 못하면 70% 공공장기 임대로 하겠습니다.
네. 네.
왜 그 말 못하냐? 했더니 끝내 답은 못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분양 수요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거 분양 받기 위해서 기다린 사람이 많아서 일부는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예.
지금 현재 분양가 상한제하고 그다음에 실제 현장에서 집값하고 차이가 거의 2배 가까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 분양이 로또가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로또를 많이 공급하면은 문제가 좀이라도 완화되느냐? 아니고요. 더 악화됩니다.
악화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임대주택을 지어서 받을 수 있는 보증금 금액하고 현재 상한으로 규정돼 있는 분양가가 거의 비슷합니다.
예. 음.
근데 이럴 판에 왜 로또로 분양하느냐.
그러니까요. 예.
장기 공공임대주택으로 가지고 있자.
우선 3기 신도시 100% 해라. 동의하세요?
저는 할 수 있는 한 100%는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대기자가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50% 이상은 해야 된다는 게 제 주장이었고요.
<laughs> 그냥 70%? 예, 예.
할 수 있다면 70, 80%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알겠습니다. 자, 지금 쭉 나온 게 고위공직자 부동산 백지신탁, 그 다음에 다주택자에 대한 각종 금융조세 강화, 또 임대주택 사업자에 대한
문제는 그게 재정 문제가 있어요. 장기, 금융조세 각종 규제, 예. 장기 공공임대주택 공급 확대,
장기 공공임대주택 공공 확대, 그리고 아까 얘기 나왔던 임대주택 사업자로 등록되어 있는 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 특혜를 단계적으로 폐지.
뭐, 네, 예측 가능하게.
예. 이렇게 네 가지입니까?
네, 그 정도 하면 지금 임대사업자들이 가지고 있는 주택이 한 160만 채 정도 되나 봐요.
음, 예, 예.
그러면 이게 신도시 100만 세대짜리 두 개 짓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솔직히 문재인 정부도 의지가 약했던 거 아니에요?
저는 대통령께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국토부는.
국토부는 이걸 분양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국토부하고 우리 경기도시공사 대화에 제가 많이 참여했는데요.
예,
제가 계속 주장한 게 앞으로 새로 짓는 아파트는 다 장기 공공임대로 갑시다. 비율을 좀 올리자.
음,
지금 35% 이렇게 된 것도 저희가 막 우겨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것도 대폭 늘리자고 하는데 관료들이 잘 동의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거기를 빨리 넘어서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나라의 실제 정책 결정은 관료들이 하거든요.
관료들이죠. 참.
그건 하나의 세력이기 때문에 쉽게 넘어서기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